다단계를 하는 여자가 굳이 해부연수를 왜 다녀와요? 꼭 사람을 직접 해부해 봐야 하나요? AI가 사람을 대신하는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기계가 일을 하고 데이터가 판단하는 세상에서 앞으로 사람이 할 수 있는 가장 큰 산업은 웰니스 산업입니다. 웰니스는 사람을 기준으로 시작합니다. 따라서 사람의 몸을 실제로 깊이 이해하는 것, 저에게는 선택이 아니라 책임이었습니다. 책으로만 공부하는 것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실제로 두 눈으로, 제 손으로 확인할 수 있는 기회가 왔을 때 저는 그냥 망설이지 않았어요. 해부실에서는 인간을 완전히 새롭게 보게 되었습니다. 피부 아래 미세하게 이어져 있는 근막, 그 아래 또 다른 층 근육, 근육 사이사이에 흐르는 정맥과 동맥, 그리고 그 옆을 따라가던 신경섬유와 가지들, 복막이라는 보호막 안에 곱게 쌓여있는 장기들, 그 안쪽까지 마치 정교하게 설계되어 있는 예술작품처럼 완벽한 형태를 이루고 있습니다. 두개골의 작은 틈을 뚫고 나와 지나오는 혈관과 신경, 뇌를 감싸고 있는 여러 개의 막, 뇌척수액을 만들어주는 부위, 척추를 따라 이어지는 신경다발과 뇌척수액까지. 저는 그 자리에서 생명의 존엄과 신비로움에 압도되었고 우리가 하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가슴 깊게 느껴졌습니다. 저는 단순히 제품을 소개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건강한 삶으로의 길을 이끌어가는 웰니스, 저는 사람의 웰니스 전체를 책임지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달하는 모든 정보와 교육은 정확해야 하고 신중해야 하고 진정성 있어야 합니다. 이번 연수는 내가 선택한 이 일이 정말 가치 있는 일이다 라는 확신을 더 깊게 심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꿈이 생겼어요. 언젠간 우리 소해피팀 해피다이어트 코치님들과 함께 이 해부 연수를 함께 경험해보고 싶은 꿈. 우리가 책임지는 사람에 대해 더 깊게 이해하는 팀이 되고 싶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진정성과 사명감을 가지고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해 더 열심히 공부하고 더 정확한 정보를 알려드리고 더 깊이 책임지는 리더가 되겠습니다. 소해피팀 팀장으로서 그리고 여러분의 삶의 웰니스 파트너로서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